네, 안녕하세요. 한솔트럭 정보원입니다. 자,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자, 뒤에 있는 단축, 단축, 오 톤 단축 차량입니다. 자, 외관 둘러보면서 이제 차의 히스토리나 뭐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이제 보시는 차량은 이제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날 이제 최초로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원래는 이 차량이 이제 정품 진계, 정품 진계로 되어 있었는데, 예, 진계차 특성상 이제 수요가 많지 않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단축으로, 단축으로 보이시죠? 날려버리고 단축으로 구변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마력은 이제 이백육십 마력, 이백육십 마력을 사용하고 있고, 뭐 십삼 년식이다 보니까 이제 요소수는 안 들어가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자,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뭐 단축으로 구변을 할 때 뭐 잘라서 구변을 한 게 아니라 애초에 그 메가트럭 진계, 진계도 단축이었기 때문에 축간거리, 축간거리는 그대로, 그대로 단축으로 구변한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아이언파 깔려있는 모습이고요. 차량 하부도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프레임이나 하부 보시면은 어디 하나 터진 곳 없고 뭐 양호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뒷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자, 하부와 외관은 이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단축 카고이다 보니까 뭐 따로 너무 잘 아시니까 따로 설명드릴 건 없다고 생각하고요. 뭐 차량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골목, 좁은 골목들을 이제 마구마구 헤집고 다닐 수 있다는 뭐 그런 장점, 그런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 차량의 주행거리도 아주 짧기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차량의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딱 처음 문을 열었을 때 어휴, 전 차주분께서 좀 아껴서 잘 타신 것 같은 모습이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 기계 달려 있는데, 이거는 이제 고객님이 요청하시면 저희 떼드릴 수 있는데 그냥 일단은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자, 진계에서 구변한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장치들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자, 한번 탑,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내부 모습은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냥 무난한, 무난하게 이제 생겼죠. 메가트럭, 메가트럭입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시동을, 자, 차량 지금 시동을 딱 걸었을 때 지금 계기판 모습입니다. 자, 계기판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저 파킹 불과 이제 안전벨트, 안전벨트를 안 매서 들어오는 불과 파킹 불만 빼면은 계기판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저 보시면 주행거리는 이십만, 이십만 구십오 킬로미터, 이십만 구십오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보셨다시피 이제 진개에서 단축으로 이제 구변한 차량이 되겠고, 주행 연식은 십삼 년식으로 비교적 괜찮은 연식에 속하며 주행거리도 이십만 킬로미터로 짧은 아주 괜찮은 차량이니까 혹시 이제 본인 사장님들이 이제 사용하시기에 좀 적합하시겠다고 생각이 들거나 차량에 대해 조금만, 조금 더 궁금한 점, 좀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 그렇게 좀 느끼시는 점이 있으면은 이쪽 한솔트럭으로 연락 주시면은 저나 제 삼촌이 같이 친절하게 상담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솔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